모두들 반갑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안에 모여 기쁘네요. 저는 CCM 장을 맡고 있는 진민서라고 합니다. 이쪽은 저랑 같은 동아리 친구인
안녕하세요. 이하은이라고 합니다. 다들 만나게 돼서 반가워요.
이거 떨어졌다. 하은아, 책상 위에 테이프랑 칼 좀.
아. 어디?
이렇게 네 개 붙여야 될 것 같아.
네 개?
빨리 가.
일단은 이거랑.
저기 누나.
어?
저 번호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그래. 여기.
감사합니다. 혹시 연락드려도 돼요?
같은 동아리인데 나중에 밥이라도 먹자.
밥이요?
아, 싫으면.
아니요. 치킨요. 너무 좋아요. 꼭 사주셔야 돼요. 아, 아니다. 제가 살게요.
아니야, 내가 사줄게. 그럼 나중에 보자.
예, 감사합니다.
잘 가.
예.
이렇게까지 해야 돼?
야, 도와줄 거면 끝까지 확실하게 도와줘. 그래도 네 덕에 동아리 폐지는 면할 것 같아. 고맙다.
이렇게 해서 들어온 애들이 몇 명이나 있냐?
야, 원래 교회 누나 좋아하다가 교회 다니게 되고 다 그런 거야. 별거 있냐? 그리고 귀엽잖아. 됐다.
아, 늦었지. 미안해.
왔어요?
어디까지 하고 있었어?
팔자 읽으래. 알겠어.
내일 옷 보러 갈래?
렉.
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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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지금 몇 시예요?
저요?
네.
저 핸드폰이 없는데.
오빠 시계 있잖아요.
저 시계 없는데요.
손목에 차고 계시는데요?
손목에 차고 계시잖아요.
저 죄송한데 저한테 말 걸지 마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잘 가. 안녕.
안녕히 계세요.
괜찮은데.
아니요, 무겁잖아요.
여기다가. 고마워.
갈까요?
그래.
어? 깼어요? 안 그래도 지금 깨우려고 했는데. <laughs>
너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좀 빨리 풀어줘. 어?
누나, 왜 이렇게 떨어요? 누가 보면 해치려는 줄 알겠네. 얼른 내려와요. 나 배고플까봐 차린 거니까.
나 보내줘.
손목 다시 볼 거야?
뭐?
그러니까 얼른 내려오라고요! 왜 자꾸 말을 안 들어? 누나, 내가 무서워요? 남자친구 이렇게 무서운 사람이 어딨어?
대체 무슨 소리라는 거야? 우리가 언제 사귀었어?
누나, 그동안 내 진심 다 보여줬는데 누나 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가 돼요?
너 같은 새끼 누가 사겨?
그래서 그 새끼 만났어요? 왜? 그 새끼가 나보다 널 더 좋아할 것 같냐? 그 새끼 진심은 알고 내 진심은 모를 것 같아? 아! 대체 내가 어디까지 해줘야 되는데? 아!